완성.
아이고, 아이고, 할배야. 할배 웬일이십니까? 할아버지. 할아버지. 아이고, 세상에나. 예. 대단하십니다. 대단하세요. 대단하세요. 세상에. 아유. 뭔 일이야, 할아버지. 뭔 일이세요? 아이고, 세상에나. 할아버지. 아이고, 못 산다. 아이고, 할아버지. 아이고, 이게 웬일이야. 예, 아이고, 세상에 좋습니다. 좋으십니다, 할아버지. 참, 기가 찹니다, 할아버지. 이런 기운을 넣어주시니. 예. 아유, 할아버지요. 아이고, 못 사네, 참말로. 할아버지 진정하시소. 이거 도대체 이게 왜 이럽니까, 할아버지? 예? 아이고, 세상에나. 예. 아이고, 세상에나. 대단하시다, 대단하셔. 예.